제가 보려고 만든 숙제 목록입니다. 매일매일 하면 좋지만 스트레스 받을 만큼 열심히는 하지 않길 바래요. 후요. 매일 오전 6시에 초기화되는 것들입니다. 당연히 있는 출석 보상, 강호령과 함께 매 시즌 초기화됩니다. 강호행의 현상, 수배, 복수에서 플레이어나 NPC 대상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배 포인트 사방전을 모아 상점에서 멋진 의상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멀티 서버에서 할 수 있는 오금희, 복지수련, 홍로문예, 청천문 특훈, 다인진료 등을 플레이하고 1일 보상인 연운 홍보와 사이첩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다만 둘 다 주간 상한이 있습니다. 청천문 특훈은 기본 보상과 추가 보상으로 심신을 총 2씩 올려주기 때문에 꼭 해주면 좋아요. 추가 보상은 10일간만 받을 수 있습니다. 배틀 패스 개념인 강호령도 매일, 매주 시즌 목표가 정해져 있어 구입하셨거나 보상이 탐난다면 혹은 강호령패 상점에서 구입하고 싶다면 신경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동방제일지에 매일 올라오는 퀴즈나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이 되기 전에는 놓친 것들도 풀 수 있어요. 기사 작성은 하루 2개, 추천 요청도 할 수 있습니다. 문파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폐, 강호명성을 매일 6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패치로 1500점으로 상한이 늘었는데 상한은 매주 월요일에 초기화되고 상한이 다 찼다면 클리어만 해놓고 보상 수령을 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우편으로 날아옵니다. 고급 술상인과 같은 몇몇 NPC 상점은 일간 재고가 있는데요. 업데이트 이후 술을 마시면 춤을 출 수 있고 꿈속 세계로 들어갈 수도 있으며 술에 취한 채 있으면 협연에게 업혀갈 수도 있습니다. 광란문을 가장한 구류문의 서신을 받을 수도 있는데 광란문이 더 빨리 업데이트될 징조일까요? 귀문시장의 옥불탁에게서 옥석거래 재고가 매일 5개씩 채워집니다. 저렴한 가격에 나름 쏠쏠하니 매일 구입하시는 걸 추천해요. 만상집에 올릴 수 있는 사진은 하루 5개로 제한됩니다. 맵 내 채집물과 적들의 리젠 시간 또한 하루입니다. 일간이지만 6시에 초기화되지 않는 것도 있는데요. 불선선이나 개봉 감옥 등 취하유 파밍 스팟, 또 취하함 친구들이 있다면 매일 주는 따봉도 24시간 후 리셋됩니다. 용호령 폭포 앞에서 수련하는 고행수에게서 매일 장명호 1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 다음은 매주 월요일 오전 6시에 초기화되는 것들입니다. 상점의 강호자파에서 금성장명을 돌릴 수 있는 음의 선율을 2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강호령 상점에서 무술 레벨업 상자 2개, 비결 돌파 상자 3개, 무술 돌파 상자 2개, 도화가지 세트 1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비결 돌파 지원 상자는 꼭 사두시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구입하세요. 시즌 상점 정투 양성 탭에서 신법 심특 상자 40개, 무술 심특 상자 35개, 비결 돌파 상자 10개, 생활물자 상자 10개, 장비 보물함 탭에서 장비 상자 25개, 금색 장비 교환 탭에서 장비 선택 상자 3개, 금색 조율 재료 6개, 기술 양성 탭에서 문예 의술 상자 15개, 기술 선택 상자 15개, 기술 필기 500개, 외관 교환 탭에서 음의 선율 1개, 우이도면 조각 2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이후 필수 구매 목록 탭이 생겨 한눈에 확인이 가능해졌어요. 시즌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오거패도 매주 23,000개의 상한이 있는데요. 앞서 말한 매일매일 해야 할 만 해도 금방 차며 만약 상한이 꽉 찼다면 부경행주 보상을 꽉 채운다면 수령하지 않고 내린 후 우편도 받지 않고 있으면 그 다음 주에 더 빠르게 채울 수 있습니다. 부경행주 보상 상한은 주 3회까지입니다.
친밀도 아이템인 도어가지나 노기주, 빛, 속수도 강호상점에서 20개씩 구입할 수 있습니다. 유저들과의 친밀도인 정의림, 협연, 사제, 결의 수치도 매주 상한이 있어 선물로도 채울 수 있지만 협동세계에서 활동하거나 검무장, 협경 같은 컨텐츠를 함께 진행하거나 각 관계마다 있는 조건을 충족시켜서 빠르게 올리는 것도 가능해요. 신법 심특 교체 탭에서 매주 선택 교환 상자를 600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픈날부터 플레이하셨다면 5돌 정도는 될 텐데 이쯤 되니까 주간 재고도 다 못 털어서 살짝 아깝더라고요. 개봉을 어느 정도 진행하셨다면 화관집을 받으셨을 텐데요. 일정 단계 이상 올라가면 7일의 약속 탭이 열리면서 주간 퀘스트를 통해 레벨을 마저 올릴 수 있습니다. 토요일에 열리는 불꽃놀이 대회와 춘수각에서 목욕, 벌로의 비천무, 그리고 연등 띄우기가 있어요. 잡물을 파는 잡화상점도 매주 재고가 채워지며 신선나루와 풍화촌, 개봉의 백공방과 연희거리의 잡화점에서 처분에 필요한 거친 광석과 모피, 공가족은 필고하고 화살이나 장비 등 제작에 필요한 각종 재료를 구입해놓으면 좋아요. 몇몇 아이템들은 귀문시장에서 훨씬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데 산삼과 약초, 그리고 안비조의 물품들은 모아놓으면 추후에 쓸 일이 아주 많다고 합니다. 동맹에 들어가 있다면 매주 동맹 이벤트를 클리어해 활약도를 올리고 각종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맹 주둔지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연회, 파국열전이나 한판 승부처럼 정해진 시간에 참여할 수 있는 것들도 있으며 관전만 해도 참여로 인정됩니다. 이렇게 얻은 보주로 홍금상회에서 교환이 가능하고 이번 주부터 시작될 동맹전에서 얻는 화폐로 살 수 있는 복장도 생겼어요. 전체 동맹원들의 활약도를 합쳐서 집계하는 활약도 보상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 지난주 공헌에 따라 지급되는 배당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맹 화물 운송의 경우 혼자서 다 내는 것보다 동맹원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도움을 준 사람들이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협경 클리어 보상은 심력이 들지 않아 매주 꼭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특히 동맹원들끼리만 가는 동맹 협경도 따로 있어서 꼭 가주세요. 검무장과 지가에서도 주간 보상이 따로 있어 참여에 의의를 두는 것도 좋아요. 매주 토요일에 심해사 가격이 초기화되며 다음 주 물품을 미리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요일까지 미리 30개씩 사둔 뒤 그 다음 주가 되면 재고가 초기화되어 또 30개씩 구입이 가능해요. 비싸게 파는 팁으로는 동맹기회 중 세수 할인을 찍어 세금을 낮춰 동맹원들의 세계가 비싸지는 걸 노리거나 정 팔기 힘들다면 중국 서버 1채널에 가면 수요일쯤부터 250% 이상인 분들이 광고를 열심히 때리고 있어서 보다 쉽게 팔 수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밤 9시 30분, 일요일 아침 10시 30분에 불꽃놀이가 열립니다. 근처 채팅에서 NPC들이 행운봉투를 뿌리고 화관집에도 적용되며 보통은 장명옥이나 돌이 들어오지만 음의 선율이나 심특 상담도 받을 수 있으니 꼭 참여해보세요. 매월 1일에 채워지는 것들입니다. 강호령 상점에서 옷 염색가루 2가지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맹 홍금상회에서 염색가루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맹 명성상점에서 빛의 선율을 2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현상수배 상점에서 염색가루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공명상점의 지화상점에서 음의 선율을 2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는 금성장명을 돌리고 나온 지화를 화폐로 사용합니다.
현재 시즌은 2월 6일까지이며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시즌이 끝나기 전 해보면 좋을 목록입니다. 육성의 유파 가이드에서 전체 유파 도전의 도전 목록을 클리어해보세요. 상당히 빡센 조건들이 많지만 유파별 신법 신득을 5개씩 주고 누적 완료 횟수에 따라 심특 상자도 20개씩 주며 시즌 도전을 모두 완료하면 휘장과 외관도 주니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장비 세트를 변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료로 8회까지 가능해서 PVE와 PVP 장비를 따로 맞추기가 조금이나마 쉬워졌어요. 신법 심득을 서로 교환할 수 있는 변경 횟수도 8회까지 무료이고 신법 초기화도 1회 무료로 할 수 있으며 이후에는 장명호를 사용해서 바꿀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처음 재료인 거친 광석과 거친 모피는 하서 지역으로 넘어가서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시즌이 끝나기 전까지 계속 모아두면 좋습니다. 업데이트 때마다 나타나는 이벤트 탭도 자세히 봐주시면 좋습니다. 현재는 협호회와 뉴비를 키우는 제비의 동행 이벤트가 열려있고 이전에 관제방같이 주간, 일간 퀘스트가 있는 경우가 많아 꼭 확인해주세요. 태평무묘 유파 시련이 현재는 닫힌 상태지만 다음 시즌이 열리는 때에 오픈된다고 해요. 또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 숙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보이지만 모두 필수는 아니라는 것, 정말 재밌게 하고 싶다면 하고 싶은 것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그럼 이만 안녕!